그 안에서 가장 핫했던 건 아무리 생각해도 환승연애 시즌 이와 나는솔로 십육 기죠. 저희를 비롯해서 많은 시청자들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가졌던 게 이거 두 개 같은 카테고리에 넣는 거 맞아?
음.
이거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은 어, 저희 부서의 새로운 뉴페이스 연구원 한번 모셔봤는데요. 저희 유지현 연구원님이고 어, 이번 트렌드노트 이공이오의 새로운 저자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laughs> 연애 프로그램으로 이 시대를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라는 내용에 대해서 이번에 쓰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시작하기 전에 한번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어요. 기억나는 가장 첫 연애 프로그램 뭐 있으세요?
우리 결혼했어요? 그것도 연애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나요?
맞죠? 연애 프로그램 맞죠?
그러면 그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애정만세, 산장미팅, 천생연분 이런 연애 프로그램을 제가 가져왔는데 저도 이걸 갖고 오면서 아, 두 분 모르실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은 했어요.
아세요?
처음 봐요. 다 처음 보고.
아,
애정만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예쁘신 한 여성분이 나오셔가지고 그 여성분을 둘러싸고 수많은 남자 연예인들이 이제 구애를 하는 그런 포맷으로 기억을 하고요. 산장미팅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은 이때 이성진 씨라고 아세요? 엔알지에?
엔알지요?
엔알지?
네, 엔알지라는 그룹이 있었어요.
처음 들어봤는데?
<laughs> 그래서 천명훈 아시죠?
진짜.
네.
어,
천명훈 씨랑 같은 그룹이에요.
천명훈이 그룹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때 상당히 인기가 많으셨어가지고 이렇게 두 여자분을 사이에 두고 이분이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 사람과 누가 커플이 될까가 되게 초미의 관심사였던 그런 프로그램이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모두가 아시는 어? 혹시 천생연분은 아세요? 아, 세상에.
몰라요?
그럼 최, 최소한 구십 년대생은 안다는 전제하에 보는 이제 천생연분인데 이거는 이제 강호동 씨가 나오셔가지고 아주 상당히 세게 진행을 하셨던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그리고 여기 초대 분위기 메이커 보이세요? 이 비씨거든요. 비 아시나요? 레이니, 레이니즈
네, 네,
아, 당연히 알죠.
아시죠?
알죠.
아, 다행이다. 댄싱 머신으로. 이때도 댄스 신고식 있었거든요.
맞아.
신것이.
엑스맨이랑 약간 비슷한 구도였어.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세븐이랑 맨날 그
어,
그렇죠. 힐리스 신고 나오신.
댄싱, 맞아.
예.
댄싱 머신으로 대결했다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이 연프들은 좀 오래되긴 했어요. 네. 저만 기억하는 걸 봐서도 약간 그런데, 그래서 저희가 한번 볼 수 있는 게 이제 데이터로 보-, 봤을 때 데이터로 보는 연애 프로그램. 그래서 저희가 한번 요거 이천팔 년부터 쭉 봐볼게요. 자, 이천십 년대에 혼자 저 우뚝 서 계시는 분, 우리 결혼했어요입니다.
우결. 와, 대박.
인기 많았죠.
민성님도 아시는 거 보면은 상당히 최신이네요. 그렇죠? <laughs> 이천십 년대를 한번 볼게요. 이천십 년대는 짝 같은 경우는 이제 꾸준히 언급이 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에 올라오는 거, 이제 역전을 한 게 바로 하트 시그널인데요. 시즌
저 땐 하씨가 제일 언급이 많이 됐네요.
맞아.
네, 현우, 영주, 현주가 등장했던 하트 시그널 시즌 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갑자기 혼자 너무 우뚝 서 계시는 분 또 계시죠? 환승연애 시즌 투입니다.
진짜 압도적인데요?
네, 진짜 압도적이에요.
진짜.
전 근데 오히려 좀 재밌는 게 환연이 엄청 파급력이 컸고 언급이 많이 됐던 거는 체감을 하거든요. 저 때 모두가 막 난리였으니까. 근데 우결이 거의 비등하게 언급이 옛날에, 그 옛날에 됐었다는 게 저는 와, 저거는 더 엄청나게 더 파급력이 있었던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
음.
그런 생각을 저도 했었어요. 왜냐면 저도 우결을 봤지만 이 정도로 파급력이 셌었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 다시 생각해보면서 알게 된 게 출연하신 분들의 면면이 <laughs> 너무 익숙해요.
음.
아, 셌다. 맞아, 맞아.
셌어요. 지금 보시는 분만 해도 조권이랑 가인.
맞아, 며칠 전에 또 올라왔잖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봤어.
그리고 요새 트위터에서 상당히 알티 타고 계시는 용서 커플 정용화 서현.
용서! 맞아.
그건 왜 알티를 타요?
약간 연상연하 커플의 약간 바이블? 네.
맞아. 그리고 저, 그, 저런 것 때문에 약간, 오, 재밌다 했었는데, 갑자기 정형돈이 나와서 진짜 저 때 약간 제 친구들이 엄청 싫어했었어요.
이 전에 정형돈 씨 한 번 더 나왔던 거 기억하세요?
어, 맞아. 두 번 했어.
사오리 씨 재혼입니다.
어, 맞아. 어, 맞아. 근데 태연이어서 더 여론이 안 좋았어.
이때 심지어 커플의 애칭이 푸딩과 젤리.
아?
서로를 푸딩과 젤리라고 부르시면서 이제 열심히 몰입을 하려고 애쓰셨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 여기 보시면 녹화 끝났죠?
<laughs>
녹화 끝은 왜 났죠? 열애설 나셨죠? 결혼하셨습니다, 정형돈 씨. 그래서 결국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까지 가상이라는 게
응, 응, 응.
아,
되게 좀 어떻게 보면 그게 셀링 포인트이기도 하고 숨기고 싶은 포인트이기도 했던
확실하게.
음,
그런 좀 신기한 연애 프로그램이었죠. 그리고 아까 우리 이천십팔 년 갑자기 훅 올라왔던 하트 시그널 투 봤잖아요. 이때 거의 화제성이 정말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드라마인 줄 알았거든요, 처음에. 왜냐면 다들 현우, 영주, 현주 이렇게만 얘기하고 그리고 현영, 현우, 영주, 또 현현 해가지고 현우, 현주 이런 식으로 커플명으로 얘기를 하는데 누구 얘기지?
맞아, 이름이.
설마 일반인은 그런 거 상상을 못한 거죠. 근데 그런 식으로 되게 인기가 많았던 최근에 연애남매라든지 그런 프로그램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게 네, 가장 사람들이 많이 기억하는 연프, 그런 연프의 시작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티브가 됐다. 음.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아까 그 압도적인 언급량의 환승연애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저 솔직히 하트 시그널은 본 적 없는데 얘는 봤어요.
응.
예, 얘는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어,
지금도 사실 셀럽이 많으세요, 이 안에서는.
맞아, 맞아.
맞아.
저 얼마 전에 지하철 광고도 봤고요. <laughs> 얼마 전에 시상식도 나오셨고요.
맞아.
예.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환승연애 투가 한창 이제 흥할 때, 환승연애 두 번째 시즌이 한창 흥할 때 되게 많이 나왔던 얘기예요, 이게.
음.
누가 더 화제성이 있었느냐. 그런데 여기에서 저희 소셜 빅데이터의 장점이 나오죠. 이거 보시면은 환승연애 최고 피크 지점 여기고요. 하트 시그널 최고 피크 지점 심지어 이천이십삼 년이죠. 이거는 그럼 하트 시그널 투도 아닌 거예요. 그러면은 이 두 개의 차이가 상당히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희가 앞부분에서 얘기 안 하고 넘어간 바로 지금 연프에 어떻게 보면은 이단아.
아웃라이어라고 할 수 있는 나는 솔로가 있습니다. 나는 솔로 언급량 보시면은 이 언급 추이가 하트 시그널과도 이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정말 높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낯익은 얼굴들이 나오시죠. 바로 십육 기 영숙 씨 그리고 상철 씨가 나오시면서 상당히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던 나는 솔로였습니다. 여기에서 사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어떻게 보면은 하트 시그널부터 시작해서 이제 연프의 전성기, 연프 시대를 이제 쭉 보고 있는데 그 안에서 가장 핫했던 건 아무리 생각해도 환승연애 시즌 이와 나는 솔로 십육 기죠. 돌싱 특집. 그런데 이 두 개 같은 연프 맞거든요. 따지면 연프예요. 근데 저희를 비롯해서 많은 시청자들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가졌던 게 이거 두 개 같은 카테고리에 넣는 거 맞아?
음,
이거거든요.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연애 프로그램이라는 카테고리 안에는 같이 들어갈 것 같은데 결은 너무 다르죠.
그쵸.
네.
제가 그걸 보면 어떻게 느꼈냐면은 썸네일이 너무 다른 거예요.
아.
아,
다 울고 계시거든요.
아하하.
<laughs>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자극적이야.
조금, 조금 이, 아니, 눈빛이 좀 무섭지 않나요?
어, 화, 화를 내고 계신.
그래서 저희가 환승연애와 나는 솔로의 연관어만 따로 봤어요. 환승연애 같은 경우에는 삼 위의 과몰입이라는 키워드가 눈에 띄고요. 나는 솔로는 오 위에 있는 도파민 이라는 키워드가 눈에 띕니다. 이 두 가지 키워드 모두 여러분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키워드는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음, 음.
맞아요.
두 키워드 모두 다 상당히 많이 얘기되고 있는 키워드거든요. 그런데 이 두 가지 키워드를 저희가 하이라이트를 한 이유는 어떻게 결이 다른지를 말해줄 수 있는 힌트가 되기 때문입니다. 환승연애에 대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볼게요. 환승연애 보는데 최애가 있어요. 그 보통 최애는 이제 여자 출연자에 해당을 하는데요.
맞아.
예를 들어서 혜은이라는 출연자가 최애가 된다면은 그 사람한테 어떻게 될까요? 과몰입을 하게 돼요.
음,
왜냐면 이 사람이 너무 행복했으면 좋겠거든요.
<laughs>
이 사람이 아직 안 울었으면 좋겠거든요.
음, 음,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나연님이 최애라고 해봅시다.
음,
그럼 나연님이 행복한 상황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규민님이랑 있을 때 나연님이 행복하면은 나는 규민님 응원하는 거고, 그래도 희두님이랑 있을 때 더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희두님이랑 잘 되길 응원하는 거예요. 결국 나연님의 선택을 응원하고 하는 이 모든 것이 이 최애가 있고 거기에 과몰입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그런 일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애와 과몰입은 함께 간다.
최애가 없으면은 과몰입하기가 쉽지는 않죠. 뭐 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저는 항상 최, 최애가 있어야 과몰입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 맞아.
나는 솔로에 관련된 얘기를 한번 볼까요? 제가 여기서 이 사람들의 말을 보면서 재밌었던 거는 사람 이름이 안 나와요.
아, 아,
그러네.
아까는 혜은, 규민,
아. 나연.
음.
나연 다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아무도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말하는 거 너무 웃겨. 어떤 이상한 행동들을 <laughs> 준비하셨을까?
근데 저 보면은 약간 기대라는 포인트가 있어요, 둘 다.
맞아, 맞아.
맞아요. 너무 기대되는 거예요. 너무 기다려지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환승연애의 연관어에서 되게 눈에 띄는 것 중에 하나가 저 정주행이에요. 나는 솔로에는 없죠?
어?
환승연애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정주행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환승연애에서 중요한 게 바로 서사이기 때문인데요. 환승연애 같은 경우에는 과거 연인과 이미 커플이었던 사람들과 나오는 영-, 경우도 있어서 이미 배경이 약간 탄탄해요, 다들. 그런데 그 안에서 최애가 생기면서 새롭게 쌓아나가는 서사가 너무 궁금해져요. 그래서 이 사람의 선택이 궁금해진다면 나는 솔로에서 나타나는 기대는 아까 보신 것처럼 어떻게 싸울까?
개싸움.
아.
어떤 이상한 행동을 보여줄까? 어떤 이상한 행동을 보여줄까?
어.
뭐 어떤 싸움을 할까? 이런 식으로 사람들 어떻게 나온지 됐고 나한테 재밌는 거, 도파민을 충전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여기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러면은 아까 과몰입과 도파민에 대해서 언급량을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과몰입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제 조금씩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천십구 년부터 내용이 많이 나오기 시작해요. 과몰입의 언급량이 많아지기 시작하는데 이유가 뭘까요?
코로나?
엠비티아이입니다. 이때부터 엠비티아이가 유행을 했어요.
아.
아,
그리고 엠비티아이와 과몰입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엠비티아이 얘기가 나오면서 과몰입의 얘기가 쭉 올라왔다가 점점 내려가고 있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도파민이 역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 맞아.
그런데 저희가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는 거예요. 과몰입 유행했잖아요.
음.
왜 갑자기 떨어지죠? 갑자기라고 하기에는 서서히 떨어지고 계시긴 하지만 왜 떨어질까라는 거를 저희가 한번 과몰입의 부정적인 감성어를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 현타라는 단어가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십팔 년 과몰입이 눈에 띄기 시작했던 순간부터 현타라는 말이 부정감성어에 있었어요. 그런데 이천십구 년 더 올라왔죠. 이천이십 년에는 오 위까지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 순간이, 이 시점이 이제 네,
떨어진. 아.
오,
좋지 않다 또 오르네요.
과몰입이 네, 맞아요.
그러네요.
좋지 않다 이런 것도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조금 더 저희가 주목하고 싶었던 단어가 현타인 이유는 되게 여기에 많은 게 함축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한번 과몰입 연관해서 이제 현타 온다는 사람의 얘기를 보시면은 과몰입 안 하고 라이트 덕질하고 싶은데 요새 너무 스트레스 받고 왜 이렇게까지 스트레스 받아야 하는지 현타가 와가지고 두 배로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현타를 오면서 과몰입에서 빠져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과몰입 다음을 찾아간다는 신호입니다.
어,
아.
그렇다면 도파민은 어떨까요? 사람들 도파민에는 현타 안 느낄까요? 도파민에 이천이십사 년부터 현타가 들어옵니다.
아. 어, 그럼 이제 곧 진다는 소린가요?
진짜.
제가 그거를 딱 말씀드릴 수 있으면 정말 좋겠는데 <laughs> 근데 아까도 보신 것처럼 이천십팔 년에 과몰입에 현타가 나타났지만 그때는 오히려 올라갔어요.
어, 어, 어.
그쵸. 이천이십 년까지 조금씩 계속 올라가다가 이천이십 년에 이제 피크를 맞고 떨어지기 시작했던 건데 도파민은 오히려 이천이십사 년에 처음 등장한 거거든요. 십 위 안에. 그 밑에 있었다가 그러면 오히려 이게 올라가는 시점이 있다면 오히려 이때가 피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맞아.
삼 년 뒤일겠네요.
저는 이 년 봅니다.
나는솔로 준비해라.
진짜.
<laughs> 나는솔로.
그래서 저희가 과몰입이 지면서 도파민이 떴잖아요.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과몰입은 상당히 능동적인 태세예요. 어떻게 보면 아까 보시면은 과몰입 하시는 분들 덕질하는 분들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현타가 오는 경우는 그 능동적으로 무언가를 계속 하려고 하는, 열심히 하는 거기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여기에 반대급부는 뭐죠? 능동의 반대급부 수동이죠. 그러면은 나 이제 스트레스 안 받고 주는 대로 먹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음.
오.
주는 대로 먹고 싶어지면은 과몰입에서는 내가 스스로 뭔가를 찾아서 뭘 많이 했다면 나는 주어지는 자극만 받고 싶어 라는 마음으로 가겠죠? 그게 도파민의 등장과 바로 맞아 떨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그런데 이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아까처럼 내가 한심해져요.
음, 어, 슬퍼.
그러면은 이 능동에서 수동으로 바뀐 사람이 수동에서 그럼 다시 뭐로 가게 될까요?
야,
능동.
능동?
으로 가게 될 거라는 저희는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는 넥스트 도파민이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왜냐하면은 과몰입이 도파민에게 역전당한 것처럼 도파민도 어느 순간은 피크를 찍고 다시 내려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처럼 트렌드를 같이 보는 입장에서는 도파민의 다음이 뭘까라는 거를 조금 더 먼저 알고 싶을 수 있잖아요. 저희가 이런 힌트를 어디서 발견할 수 있냐면은 너무 좋은 사람이래요. 너무 좋았대요. 넌 오히려 장점만이 가득했다. 누구누구 보고 책 많이 읽어야지 생각했대요. 이 사람 보면서 솔직하고 진심으로 살아야겠다고 결심을 했대요. 근데 이거 연애 프로그램 보고 하시는 감상이에요.
오.
음,
이게 연애남매에 나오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아.
사람들이 연애 프로그램을 보면서 똑같이 연애남매도 연프죠. 똑같이 자극적인 데 있어요. 똑같이 도파민 나오는 데 있고 과몰입하는 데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저희가 연관어로 보인 게 바로 좋은 사람이라는 키워드였어요.
음.
연애남매에 좋은 사람이 나타나는 것을 아까 그 도파민에서도 현타를 사람들이 느끼고 있다는 거와 연결시켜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사람들이 좀 더 발전적이고 싶고 생산적이고 싶고 좀 더 능동적으로 내가 뭔가 바뀌고 싶다면 프로그램을 보면서 혹은 콘텐츠를 보면서 닮고 싶은 사람, 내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더 많이 하겠구나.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있는 콘텐츠를 찾겠구나 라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음.
최근에 가장 핫했던 프로그램은 뭐 생각나세요?
흑백요리사.
흑백요리사죠.
아.
정말 열 중에 아홉이 보고 있는 그 흑백요리사에서도 똑같은 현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 저거.
네.
감동.
<laughs>
감동이죠.
진짜 울었어요?
진짜. 저거 진짜 감동이에요.
제가 봤을 때 과몰입은 디폴트가 <laughs> 그건 것 같은데?
가능한데요? 가능한데요. 대신 이제 더 올라가는 게 뭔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경래 셰프가 나왔을 때 이제 후진 양성의 진심이기 때문에 나온 코멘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감동을 하고 이 사람 존경스럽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두 셰프 말고도 상당히 많은 셰프들이 나오면서 그 셰프들의 각각 이 사람들에게 대해서 닮고 싶은 점, 이 사람이 존경스러운 점에 대해서 계속 계속 발화를 해요.
맞아요.
사람들은. 그리고 그게 흑백요리사가 더 자극적으로 포맷을 만들수록 오히려 사람들의 반응은 안 좋아져요.
우리 서바이벌 보고 싶은 건 아니었는데?
어, 맞아.
나 이 사람들이 나와서 명장들이 자기 실력 보여주면서 정정당당하게 뭐 하는 거 보고 싶었던 거지, 나 악마의 편집 보고 싶은 거 아니었는데?
진짜.
아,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보면은 콘텐츠를 보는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사람들이 콘텐츠에서 알고 싶어하는 것, 그리고 보고 싶어하는 것이 달라졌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연애 프로그램이라는 주제로 오늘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끝은 흑백요리사네요. <laughs> 왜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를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 프로그램들에서 사람들이 보고 싶어 한 게 연애였을까요?
음,
아,
사람들은 환승연애에서는 과몰입을 하고 싶었던 거고, 과몰입할 수 있는 대상이 환승연애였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솔로에서는 도파민을 충전할 뭔가가 필요했는데 그때 딱 나온 게 나는 솔로였고, 그래서 사람들이 나는 솔로에 열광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그러면은 같은 연애 프로그램으로 보는 게 맞을까? 라는 카테고리에만 이제 생각을 고착시키지 말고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것이 그때 흥하는 콘텐츠에 녹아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이 오히려 트렌드를 읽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막 그런 거 많았잖아요. 뭐 요즘 젊은 애들 연애는 안 하는데 왜 연프는 봐? 뭐 우리도 우리도 그런 거 하긴 했지만 하여튼 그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네요.
음, 맞아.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질문 자체가 연애 프로그램이라는 그 주제에 너무 고착된 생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